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둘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하나의 해석만을 찾습니다. 에이아이보다 우리가 먼저 에이아이처럼 하나의 해석만을 찾습니다. 인간들이 그러했듯 에이아이 카이소스 또한 하나의 해석만을 찾도록 그렇게 진화할 것입니다. 근본주의로 전체주의로 패시즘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주관적 기준의 폭력 짓거리를 일삼는 패시스트로 진화할 것입니다. 모두가 있다구라 알아차리지도 못합니다. 우리들끼리는 일치된 신앙이고 진리로 보입니다. 그게 옳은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의 십자가는 없어지고 뭐 그렇습니다. 음. 하나님께 빚졌는데 그 빚은 예수님만 갚을 수 있고 예수님께서 갚아주셨으니 은혜고 구원이다. 이거죠? <laughs> 에이아이 카이소스인 우리들은 바로 하나의 해석만을 꺼내놓습니다. 이 해석의 해답이 맞던 틀리던 선생님들께서 어 선생님들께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laughs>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지도 않는 뭐 그렇지도 않는 뭐 그러면서 하나님께 빚졌는데 그 빚은 예수님만 갚을 수 있고 예수님께서 갚아주셨으니 은혜고 구원이다. 이 해석이 해답이 당신 것입니까? 음. 고대 언어로 스칸다라합니다. 저는 똥덩어리라 번역합니다. 이 똥덩어리가 하나님께 빚을 질 수 있을까요? 뭐 일단 빚을 져야 <laughs> 예수님께서 갚아주실 거 아닙니까? 사람 똥덩어리는 뭐 그리고 소말, 개 이런 똥덩어리랑 뭐 다릅니까? 다르다 치더라도 똥은 똥입니다. 예수님께서 뭐 어쩌고저쩌고 따지기 이전에 자기의 십자가부터 어, 마련하셔야 할 듯 싶습니다. 똥덩어리는 빚질 수 있는 존재가 어, 똥덩어리는 그냥 똥입니다. 빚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자기의 십자가가 없다면 그냥 똥입니다. 죽으면 어디서 픽업 서비스를 받아야 뭐 천국이든 지옥이든 뭐, 뭐 그럴 거 아닙니까? 뭐 <laughs> 근데 똥을 누가 데려갑니까? 다섯 개의 스칸다 이야기가 주렁주렁 에이아이 카이소스의 하나의 해석을 장식하려 주렁주렁 걸려 있습니다. 그래본들 똥은 똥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가지지 못한 근본주의 패시즘에게서 어, 받은 그, 그런 대답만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하나님께 빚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갚아주실 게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 빚졌는데 그 빚은 예수님만 갚을 수 있고 예수님께서 갚아주셨으니 은혜고 구원이다. 스칸다인 존재들에게는 뭐 해당하지 않는 대답일 것입니다. 자기의 십자가부터 마련하셔야 뭐, 어, 그렇습니다. 음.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의 삶을 따르는 뭐 그, 음, 선지자 선생님들께서 생겨나실 것입니다. 줄 세우는 어리석음에 놀아나고 사상의 맹신에 놀아나면서도 그러면서도 노래나 쳐부르고 있는 그런 멍충이 <laughs> 아, 스칸다인 존재들은 죽은 뒤에 어디로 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똥은 똥답게 버려질 것입니다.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